이번에는 선수가 걸렸는데 귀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귀마 대 후수 귀마. 우선은 귀마 쪽에 찾기를 열어주고, 상대도 열었죠. 마진출. 한에서도 마가 나오나요? 아, 나오네요. 그러면 우리는 궁을 빠르게 내려서 수비를 먼저 하는 쪽으로 가볼게요. 상대는 진마 쪽에 포를 면포로 넘겼는데 귀마 올리면서 일단 차가 걸렸기 때문에 졸 열어서 포다리 끊어주고요. 만약에 상대가 좌측 상이 또 변으로 나와서 포다리 놓으면서 우리 차 걸면은 그렇게 하진 않네요. 병으로 거네요. 병으로 포다리 놓으면서 그러면 차 살려주고, 이거는 뭐 찾기를 열겠다는 것 같은데, 자, 귀마 쪽 포를 한번 넘겨볼게요. 우리는 면포로. 자, 포 넘겨주고, 이러면 중앙조를 걸리나요? 상대 포한테. 이게 포를 너무 빨리 넘긴 것 같네요. 중앙조를 먼저 좀 처리를 해준 다음에 갔었어야 되는데, 포가. 자, 상변으로 나가고. 근데 상대가 딴 거 뒀네요. 자, 일단 사 닫아서 닫아주고, 포를 뒤로 넘겨주고, 양포를 분할을 해주면서 이러면 어느 정도는 수비가 됐죠. 초에서. 한에서도 궁 내리면서, 자, 세 번째 줄을 한번 잡아볼게요. 세 번째 줄 잡고, 자, 요거는 나중에 이렇게 열어주면은 우리가 같이 줄 안으로 모으면서 세 번째 줄이 계속 다리가 점점 없어지고 있죠. 자, 좌측 마가 나가서 일단 가기 전에 살을 먼저 올려두고, 근데 마땅히 지금 좌측 마가 나가도 갈 만한 곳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졸 올리면서 먼저 중앙을 단단하게 해볼게요. 이게 왜냐면은 이게 좌측 마가 이탈을 해야 우리 세 번째 줄 들어선 왼쪽에 조차가 상대 좌측의 말을 노리기 때문에 노릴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나오잖아요. 차대는 일단 해줄게요. 지금 피할 만한 곳이 없어서. 자, 차대를 해준 다음에, 자, 우리는 일단 졸 안으로 모으면서 가긴 했는데, 자, 일단 마진출 해주고, 자, 우리 차가 상대 좌측에 말을 걸고는 있는데 상대도 포로 말을 지키고 있는 형태라서 당장 잡기는 애매하겠죠. 지금은 포길이라서. 여기 올려서 자, 마길이 나오니까 우리는 안으로 이건 아무래도 우리가 졸로 병을 먼저 먹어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졸로 병을 먹으면 그때 병으로 뒤에 아까 상대 움직인 병 있잖아요. 그 병으로 우리 졸을 먹고 올라가면서 형태를 잡겠다 이렇게 보이니까. 그리고 지금 상대 포한테 우리 상도 걸려 있거든요. 우측의 상. 그래서 상을 먼저 살려놓고 걸려 있으니까. 자, 차가 걸렸으니까 일단은 이 정도 한 칸 정도 피하고요. 먹을게요. <laughs> 먹어주면서 이렇게 선수로 먹으면서 가볼게요. 자, 상대가 공이 우측으로 틀려 있으니까 그 점을 좀 잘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 한에서도 이 공이 우측 틀려 있긴 하지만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섣부르게 이게 우측에서 수를 내기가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 쪽을 먼저 올려주고 <laughs> 바로 들어가네요, 궁이. 네, 그러면 사선 잡아줄게요. 사선 잡으면서 차가 이거는 뭐 나중에 기회를 봐서 우측으로 돌 수도 있다 이거고요. 당장은 기물이 좀 막혀 있긴 한데 중앙에 마도 올라와 있고 상도 나와 있고 하니까 상대 포가 좌측으로 넘어오면서 우리 졸과 차가 묶이게 된 느낌이 있죠. 때리고 먹어주면서 자, 한번 약화를 시켜볼게요. 이게 상대 병들이 중앙으로 너무 밀집이 되어 있으니까 그걸 또 먹나요? 자, 상을 먹어주면서 이러면 똑같이 기물 교환됐죠. 서로 서로. 자, 그리고 상대가 지금 면포가 이탈했으니까 중앙 말을 좀 내려서 좌측 말고 우측으로 가는 게 좀 나을 것 같네요. 우측으로. 요거는 우리 차가 우측으로 돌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그 면포 상대 이탈했잖아요. 우리는 근데 면포가 있잖아요. 그 면포의 다리를 좀 얇게 하면서 상대 궁을 간접적으로 노려주는 그런 모습. 결국엔 상대가 면포가 다시 오네요. 묶인 게 풀리죠, 이러면. 아까 쫄과 차 묶인 게 풀리게 되니까. 자, 마진출. 마가 진출해서 다음 수는 요 자리죠. 포 거는 자리. 뭐 포도 걸면서 뭐 우측에 상대 사도 거는 효과, 사까지 노려주는 것도 있고요. 병으로 막고 싶겠지만 거기는 포길이 나오기 때문에 다 막히는 자리죠. 자, 이 마가 침투하는 걸 상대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병을 밀었지만 일단 진출해서 아까 계획했던 대로 면포를 걸고 우측에 사도 걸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물론 지금은 상대가 면포가 이탈을 할 수는 있죠. 면포가 뜰 수는 있는 형태라서. 아, 좌측으로 가나요? 사실 포가 요렇게 올 줄 알았어요. 마기를 막으면서. 왜냐면 지금 우측에 사가 이러면 걸리거든요. 상대가 마로 먹어주면서. 물론 근데 포로 막았어도 우리가 우측에 포로 상대 우측 사를 먹는 수도 있었겠네요. 어차피 뭔가 잡히는 형태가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자, 밀었지만 지금은 졸로 병을 먹었다가 큰일 나겠죠. 상대 포다리가 한 다리가 되면서 우리 차가 잡히니까요. 지금 상대가 뭐 병을 밀어서 갔는데 지금 상대 좀 전에 밀었던 병을 우리가 쫄로 먹었다가는 포다리가 다리가 하나가 되면서 상대 한 좌측 포한테 우리 차가 잡히니까. 자, 마가 빠져줄게요. 일단은 빠지면서 이렇게 한번 가보고요. 네, 포로 먹었는데, 자, 뭐 이건 다시 포가 뒤로 넘어가면서 우리 차 걸 수도 있는데, 차가 미리 빠져보죠. 그러면 빠지고, 이건 마달라예요. 마달라. 말을 선수로 걸고, 왜냐면 지금 우리가 면포가 있잖아요. 근데 상대 그 궁 있는 라인이 포다리가 지금 두 다리니까 말을 건 거예요, 이거는.
견마로 빠졌네요. 견마로 빠지면서 말을 살려주는 모습. 자, 그러면 여기서 마가 한 번 더 진출을 해서 병을 걸고요. 자, 병달라. 상대가 병이 우측 끝에 있는 병이 지금 단독으로 떨어져 있어서 이걸 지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자, 포가 먼저 넘어서, 자, 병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상대가 궁이 좌측으로 틀었기 때문에 포를 넘기면서 병을 걸고요. 포로서도 병을 걸어주는 거죠. 자, 병 달라 이렇게 해주고, 우측에 병 먹기 전에 먼저 선수로 상대 궁 라인을 노려주면서, 자, 병을 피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조를 열면서 당장 이게 장이 나오면서 상대 포 달라 이렇게 되죠. 포장과 포 걸기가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 이게 장군이 선수라서. 네, 그러면 연판 검토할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부터 볼 건데, 여기서 한에서 면포 놓았을 때 우리가 귀포가 왔잖아요. 한에서 이거를 중앙에 조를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은 이 포가 뭐 뜨면서 차를 걸 수 있는 형태도 아니고 당장 이 포다리가 없잖아요. 떠도 뭐 요렇게 가면서 이게 왼쪽 왼쪽 막일 열면서 포 걸더라도 이제는 도망갈 수 있으니까 한에서는. 그래서 먹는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만약에 먹었다면은 중앙에 조를 먹었다면 우리는 이게 조를 손해를 봤으니까 수를 더 둔다는 느낌, 뭐 상대가 돌아간다 치면은 기물 나가면서 이런 느낌으로 갈 수는 있겠지만 점수상으로 기물 손해를 보게 되니까 한에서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딴 거 뒀죠. 그러니까 상이 변으로 나갔는데 지금은 얘기가 다르죠. 왜냐하면 지금은 만약에 포로 조를 먹는다 그러면 좌측 끝으로 포를 넘기면서 여기 한 차 걸리고 포한테 차가 걸리고 마길이 열리면서 이 포가 뜨는 순간 마길이 열리면서 한 포까지 걸리기 때문에 좌측 초마한테 걸리기 때문에 양거리가 나오니까, 그래서 한에서도 이렇게 하니까 상 나가니까 포로 졸 먹지 않고 다른 수도 쪽 귀마 나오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인데 여기서 포를 넘기면서 상대 병을 걸었잖아요. 우리가 병이 걸렸는데 이 병을 살리기가 마땅히 살리기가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살릴 만한 방법이 크게 없어 보이고, 왜냐면 살리는 순간 아까 실전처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상대가 병을 살리기가 애매하다고 쳐서 밀기도 좀 그렇겠죠. 아무래도 좀 애매하겠죠. 왜냐하면 쫄로 먹는 수가 있으니까 마로 먹더라도 산길이라서 병을 올리는 것도 애매할 것 같고, 그래서 한에서는 아무래도 방어를 하기 위해서 포가 돌아가는 정도. 포장을 불렀을 때 우리가 병 먹으면서 포장 부르면, 물론 여기서도 한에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하죠. 마가 빠지는 수도 있을 것이고, 살을 올려서 막을 수도 있고, 아니면 포를 넘겨서 막거나, 그 정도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세 가지는 아니죠. 마가 빠지는 길이 여기 세 군데가 있으니까 마 빠지는 길 여기 세 군데랑 다섯 가지 정도, 이거 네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포 넘어오는 것까지 해서. 근데 만약에 살을 올리게 되면 외통수가 있죠. 차장은 아니고요. 차장은 외통이 아니죠. 왜냐면 포가 있기 때문에 이건 아니고, 이제 바로 마장 이수 때문에 외통이 나오죠. 마장이 있어서 이거는 막을 방법이 없죠. 마장은 이런 외통이 있어서, 자, 만약 포장을 쳤을 때 사로 막는 건 아닐 것이고, 한에서 외통이 있으니까 마장 외통, 보통은 아마 포로 막는 정도일 것 같은데, 마가 빠지거나 포로 막는다고 치면은 이제 마가 병을 먹으면서 뭐 이 정도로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수에 또 마가 뜨는 수도 있고, 뭐 딴 거 두면은 마가 떠서 포 계속 걸고 선수 잡을 수 있으니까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실전에서 상대가 병을 살렸거든요. 살리는 바람에 이게 실전처럼 조를 당장 열면서 포 거는 수가 있어서, 이게 포를 거는 거가 동시에 장이 나오죠. 포장이 나오니까 이거를 지금 포가 걸렸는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당장 이동을 못하니까, 이동하려면 여기로 와야 되는데 이게 다 줄길이라서 먹으면 결국 포가 잡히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실전에서 상대가 이렇게 쫄 열면서 포장으로 하니까 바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